엄마와 딸이 함께 읽는 마르코 삼 장.
그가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거기에 한쪽 손이 마른 사람이 있었다. 그들은 예슈아를 고소하려고 그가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는지 지켜보고 있었다. 그가 그 손 마른 사람에게 말씀하셨다. 일어나서 가운데로 나오너라. 그리고 그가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안식일에 나가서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냐, 아니면 악을 행하는 것이 옳으냐, 목숨을 구원해야 하느냐, 아니면 죽여야 하느냐. 그러자 그들이 잠잠하였다. 그가 노하셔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들의 마음이 완고함을 슬퍼하시며 그 사람에게 말씀하셨다. 손을 내밀어라. 그가 그의 손을 내미니 그의 손이 회복되었다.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즉시 그를 죽일 모의를 헤롯인들과 함께하였다. 예슈아께서 그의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물러가시니 많은 무리가 갈릴리로부터 따라왔고 또 예후다와 예루살렘과 에돔과 야르덴 건너편과 쭈로와 시돈 근처에서도 많은 무리가 그가 행하신 모든 일을 듣고 그에게로 왔다. 그는 자기에게 몰려드는 군중 때문에 그의 제자들에게 작은 배를 준비하라고 말씀하셨다. 왜냐하면 그가 많은 사람을 고치셨기 때문에 고통에 시달리는 많은 사람이 그에게 손대려고 다가왔기 때문이었다.
그리고 그 부정한 영들은 그를 보기만 하면 그에게 엎드려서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고 소리쳤다. 그러나 그는 그들을 매우 꾸짖으시며 그들이 예슈아 자신을 드러내지 못하게 하셨다. 그가 산으로 올라가셔서 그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그들이 그에게 왔다. 그가 열두를 정하여 사도라 이름을 지으셨으니 이는 그들이 자기와 함께 있게 하고 또 보내어 복음을 선포하게 하시며 귀신들을 쫓아내는 권세를 가지게 하시기 위함이었다.
그가 열두를 정하셨는데 시몬 그에게는 베드로라는 이름을 지어주셨다. 자브디의 아들 야아콥과 야아콥의 형제 요하난 그들에게는 천둥의 아들이라는 뜻을 가진 보아네르게라는 이름을 지어주셨다. 안드레와 필립과 바르탈마이와 마타이와 토마와 알파이의 아들 야아콥과 탓다이와 크나안이, 크나안인 시몬과 그리옷 사람 예후다 그는 그를 넘겨준 자이다. 그가 집으로 오시니 군중이 또 모여서 그들은 빵 먹을 겨를도 없었다.
그의 친척들이 그 소문을 듣고 그를 붙잡으려고 나왔으니 이는 그가 미쳤다라고 사람들이 말하였기 때문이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 서기관들이 말하기를 그는 바알즈붑에 사로잡혔다라고도 하고 귀신들의 두목의 힘으로 그가 귀신을 쫓아낸다라고도 하였다. 그가 그들을 부르셔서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셨다. 어떻게 사탄이 사탄을 쫓아낼 수 있느냐? 만일 한 왕국이 스스로 갈라지면 그 왕국은 설 수 없고 만일 한 집이 스스로 갈라지면 그 집은 설 수 없다.
만일 사탄이 서로 대적하여 일어나서 갈라지면 설 수 없고 끝이 난다. 그러나 누구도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서 먼저 그 강한 자를 묶어 놓지 않으면 그 집의 물건들을 털 수 없다. 묶은 뒤에야 그 집을 털 수 있을 것이다. 아멘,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인자들의 모든 죄와 그들이 하는 어떤 모독도 용서받을 수 있지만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용서받지 못하고 영원한 죄에 거하게 될 것이다. 그들이 말하였다. 그가 부정한 영에 사로잡혔다.
그때 그의 어머니와 그의 형제들이 와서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어 그를 불렀다. 군중이 그의 주위에 둘러앉아 그에게 말하였다. 보십시오. 당신 어머니와 형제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습니다. 그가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누가 내 어머니고 내 형제들이냐? 그의 주위에 둘러앉은 사람들을 둘러보시며 말씀하셨다. 보아라, 내 어머니와 형제들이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이 사람이 곧 내 형제고 자매고 어머니이다. 아멘.
아멘.